태블릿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삼성 PEN S S 펜탑재 엔티 구오일 에스비이는 그야말로 혁신적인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십오 점 육 인치의 넓은 터치스크린을 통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뛰어난 해상도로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강력한 아이 세븐 팔오육오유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디디알포 메모리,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는 빠른 속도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보장합니다. 엠엑스 백오십 그래픽 카드 덕분에 그래픽 작업이나 게임도 문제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성능에 감탄하며 사무용 및 학습용으로도 최적의 선택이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특히 부드러운 S펜의 활용은 창의적인 작업을 더욱 쉽게 만들어줍니다. 배터리 성능도 우수하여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하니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장점이 모여 삼성 PEN S S 펜탑재 엔티 구오일 에스비이는 당신의 기대를 뛰어넘는 완벽한 태블릿 노트북이 될 것입니다.
Artlist dot i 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